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제가 여기 찍고 있는 데가 SBS 탄현 드라마 세트가 있는 곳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를 왜 왔냐? 바로 영마니 퀴즈 당첨자 배우 한은선 씨, 지금 SBS 운명과 분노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마침 또 촬영이 있어서 제가 기습 대기실을 한번 찾아뵙고 선물을 직접 전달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배우 한은선 씨가 있는 대기실입니다. 여러분, 그냥 밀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과연 어떤 반응이 있을지. 바로 여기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영마니 퀴즈 당첨자 한은선 씨 축하드립니다. 직접 전달하겠습니다.
아,
빠빠라빠빠빠빠빠.
영마니 안녕하세요.
영마니 퀴즈 장, 근데 의상이 지금 잠깐만, 잠깐만 수습 좀 하겠습니다.
영마니다. 왜, 왜요?
잠깐만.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야한가요? 아, 네, 야한가요?
<laughs> 아무튼, 예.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아!
찰리.
깜짝이야.
네, 처음 당첨.
맞췄습니다. 네. 스타이즈 보내.
예, 정답을 이렇게 은선 씨가 올려줘가지고, 예, 제가 오늘 직접 이 MC9가 선물을 전달하러 왔습니다.
나오는 강아지. 아싸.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갑자기 들어오기 있긴. <laughs> 내가 옷이라도 갈아입고 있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너무 깜짝 방문이라서, 예.
아니, 이런.
지금 오늘 대기를, 지금 촬영을 앞두고 있는데 대기를 많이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우리 은선 씨가 지금 편안한 복장으로 그냥 쉬고 있었어요.
네. 네.
예, 근데 제가 갑자기 밀고 들어와가지고, 예.
네, 파자마.
아, 파자마. 예.
아, 웃겨.
아, 운명과 분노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벌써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네. 얼마 안 남았죠?
다음 주에 끝입니다.
와.
다음 작품. 이사님?
다음 작품?
다 다음 작품 들어가는데요.
<laughs> 아마 다음 작품 지금 SBS 거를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예.
저기요. 저기요?
우리 미녀 배우, 대세 배우, 우리 배우 한은선 씨 빨리 작품을 잡아야 되겠죠? 예.
잡았어요! <laughs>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영마니, 올리자마자 정말 퀴즈 정답을 바로 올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영만이. 그러니까요. 이게 뭐예요? 저기 너무 뜯어볼 수 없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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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빡빡하게 뜯으신 거 아니에요?
너무 소소한 <laughs> 선물이라서, 예, 밀봉을 해놨습니다. 밀봉을.
너무 밀봉인데.
예, 집에 가서 뜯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너무 밀봉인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영마니 초대해 주실 거죠?
그럼요.
버티고개 한번 오세요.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꼭 한번 출연해 주시죠.
저를 덕소로 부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laughs>
버티고개로 오시죠.
저희가 정말 은선 씨하고 잘 어울리는 영화를 선정했을 때, 네, 은선 씨를 꼭 한번 초대하겠습니다.
저랑 <laughs> 잠깐 잘 고르셔야 돼요, 그거. 저랑 잘 어울리는 영화.
그럼요. 명작, 명작 중에 명작 소개를 할 때, <laughs> 예, 명작 소개할 때, 예,
슈렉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동네검길들이 이런 거 안 돼요. 아, 웃겨. 그렇군요. 지금 계속 찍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찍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여기서 그만, 예, 선물 그 엠씨구구 영마니 퀴즈 정답자 선물 전달식을 마치고, 저는 이제 기념사진을 인스타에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받았습니다.
자, 끝으로 영마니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영화를 업으로 삼는 사람들 너무 타이틀도 좋지 않습니까? 저희 이사님께서 투잡을 뛰시는데 <laughs> 백골이 분토돼요. 넋이라도 있고 없고 할 때까지 열심히 하시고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엠씨구구는 오늘 영마니 당첨자 배우 한은선 씨한테 선물을 잘 전달했습니다.
저는 <laughs> 다음 주까지 운명과 분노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laughs> 네, 운명과 분노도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운명과 분노.
운명과 분노.
노. 네.
네. <laughs>
<laughs> 운명과 분노 다음 주까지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구정연휴 잘 보내세요.
영마니 두 번째 영화에서 봬요. 안녕.
안녕.